월드 클래스 소니, 그냥 찢었다. 오늘 슛과 그 마무리는 정말 슈퍼스타 그 자체였다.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 최고. 다음 빌라 원정까지 부시자고요. 손흥민은 부지런히 움직였고 골을 넣을 자격이 있다. 손흥민이 두 달 만에 골을 넣고 팀 내 최고 평가를 받으며 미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삼 일 새벽 토트넘은 홈에서 리그 이십칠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 경기를 펼쳤습니다. 히살리송의 부상으로 오랜만에 원톱으로 출전한 손흥민은 클래스가 다른 놀라운 경기력으로 이날 경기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손흥민은 리그 십삼 호 골을 터뜨리며 두 달 만에 골맛을 봤는데 리그 십삼 호 골로 이 패 득점 공동 육 위에 올라섰습니다. 골대 불운만 아니었으면 두 골 이상 넣을 수 있었다고 팬들은 아쉬워했는데 무엇보다 클래스가 다른 기가 막힌 어시스트를 세 번이나 했지만 동료 선수들이 마무리를 하지 못해서 삼 도움을 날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팀의 공격을 이끌며 후반 십일 분 동안 세 골을 몰아치게 해 골까지 넣어 역전승을 하게 만든 주역이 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이 공식 엠오엠에 선정됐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경기 종료 직후 곧바로 팬투표를 진행했는데 손흥민은 무려 오십팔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을 차지하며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뒤를 이어 존슨, 베르너 등이 이름을 올렸는데 손흥민에 대한 지지가 압도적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울버햄튼전에서 패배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먼저 실점하며 연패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을 무려 팔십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마쳤지만 새로운 감독 올리버 글라스너에서 삼 사 삼으로 조직화된 수비를 보이는 팰리스를 상대로 유효슛을 단 한 번도 못할 정도로 고전했습니다. 결국 후반전 에제 환상적인 프리킥에 선제 실점하며 영 대 일로 끌려다녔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는 이 견고한 벽을 뚫어낼 수 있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전반 십팔 분 손흥민의 발끝에서 결정적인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 팰리스 공격이 중원에서 저지당하자 역습기에서 손흥민의 재치있게 뒷공간을 향해 뛴 베르너를 보고 절묘한 스루패스를 넣었습니다. 베르너가 삼십몇 미터 단독 드리블했고 골키퍼 존스톤과 일 대 일로 맞섰습니다. 그를 제치면서 오른발 슛을 시도했는데 존스톤이 팔을 쭉 뻗어 막아냈습니다. 베르너가 슈팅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하며 주저하는 사이 상대 골키퍼에게 거리를 좁힐 수 있는 틈을 내줬고 결국 슈팅은 허무하게 선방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손흥민이 골을 떠먹여줬지만 이를 베르너가 받아먹지 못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번 겨울 손흥민의 아시안컵 차출과 맞물리며 긴급 대체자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베르너는 약점인 골 결정력 부재를 지속해 드러냈습니다. 이날도 득점 실패 이후 고개를 숙였는데 캡틴 손흥민이 나타나 격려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이날 베르너는 기어코 리그 첫 번째 골을 넣었는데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손흥민의 역할이 작용했다고 했습니다. 후반 팔 분 손흥민이 득점 사냥에 나섰습니다.
코너킥기에서 공을 낚아챈 손흥민은 수비 두 명의 견제 속 낮고 빠른 슈팅으로 마무리했지만 수비수를 맞고 튕겨나갔습니다. 또한 후반 구 분 쿨루셉스키가 오른쪽 측면에서 보낸 낮은 크로스를 손흥민의 페널티 지역 중앙에서 오른발로 때렸으나 골대 오른쪽 아랫부분을 맞춘 뒤 나오고 말았습니다. 손흥민은 골대 불운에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후반 이십팔 분 시도한 왼발 슛이 골문을 살짝 벗어나며 땅을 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이 박스 밖 왼쪽 모서리 근처에서 반대편 골대를 보고 낮게 깔린 슈팅을 때렸는데 이는 주먹 하나 차이로 골대 옆으로 굴러갔습니다. 비록 손흥민의 슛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후반 들어 팰리스 수비진에 균열을 주었고 이는 곧 골로 연결되었습니다. 후반 삼십이 분 베르너가 드디어 속죄하듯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손흥민의 놀라운 축구 지능이 발휘했습니다. 페널티 박스 오른쪽에서 팰리스 수비가 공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자 존슨이 낚아채 빠르게 반대편으로 깔아찼습니다. 베르너가 노마크기에서 발을 갖다 대 골문을 갈랐습니다. 분명 네 다섯 명의 수비수가 있었는데 왼쪽 끝에 베르너에게 공이 쉽게 전달되는 장면이 믿기지 않았는데 이때 손흥민의 역동작에 수비수 전원이 속았음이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을 뛰어들려고 하다가 뒤로 빠지는 역동작을 하자 모두가 손흥민에게 집중되었고 끝에 있는 베르너에게 공이 연결되자 수비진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골은 이천이 년 사월 이후 잉글랜드 축구에서 베르너의 첫 골이었는데 스퍼스는 다시 로메로 헤딩골로 이 대 일까지 만들었습니다. 경기를 뒤집은 토트넘은 손흥민의 쐐기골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후반 사십삼 분 손흥민 하프라인 부근에서 상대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었습니다. 존슨은 빈 공간으로 패스를 연결했고 손흥민은 그대로 페널티 박스에 진입해 오른쪽 골대 구석으로 밀어넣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중계 중에 손흥민의 사십 야드 부근에서 공을 잡으면 여러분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고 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스피드를 활용해 상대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손흥민의 골 하면 흔히 떠올릴 수 있는 골 장면이었습니다. 비비씨는 손흥민의 득점 장면에 대해 손흥민은 사십 야드 약 삼십육 미터를 뛰었다. 손흥민은 하프라인에서 공을 잡아 뛰어갔다. 존스톤의 우측 아래로 공을 옮겼다. 시원하게 삼 점을 얻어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기가 막힌 어시스트를 했지만 베르너와 존슨이 연이어 놓쳤는데 캡틴 손흥민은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중계진을 비롯해 팬들은 왜 이때 상황에서 손흥민의 슛을 쉽게 넣은 것 같은 상황이 벌어졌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놀랐습니다. 골키퍼가 손흥민의 슛 방향과 완전히 반대로 뛰었는데 정면 리플레이로 보니까 손흥민이 왼쪽에서 시선 페이크를 한번 줘서 완전히 속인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월드 클래스급의 디테일이라고 했는데 골키퍼를 완전히 속이고 반대편 구석으로 감아차 정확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양발잡이 손흥민이 시선 페이크로 골키퍼를 농락하고 전력으로 스프린트하면서도 저 디딤발로 반대 구석에 정확하게 차놓은 것이 정말 놀랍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너무나도 침착하고 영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다섯 차례 슈팅을 시도하는 등 최전방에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감을 보여줬고 슈팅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세 차례나 결정적 기회를 만들어주는 등 토트넘 공격에 명실상부한 에이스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경기 후 더 놀란 것은 패스맵이었습니다. 원톱으로 출전한 손흥민에게는 패스가 거의 오지 않았는데도 손흥민은 결정적인 패스와 슛으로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고 크게 포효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것은 마치 지난 아시안컵의 아쉬움을 날려버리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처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완전히 사라지게 도왔습니다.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추가 시간 일 분 손흥민을 빼고 스칼렛을 투입했습니다. 손흥민의 컨디션을 관리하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일부 전문가는 최근 아시안컵에서 심적인 고통을 느꼈던 손흥민에게 관중들의 환호를 받게 하려는 의도가 있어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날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주며 막판 멋진 골까지 선사한 손흥민에게 토트넘 팬들은 기립박수를 치며 캡틴을 향한 애정과 예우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아시안컵에서 비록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하고 불미스러운 일까지 당했지만 여전히 손흥민은 토트넘의 캡틴이자 우상이라는 것을 가르쳐준 것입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를 했는데 팬들에게 웃음을 주면서도 인상적인 발언으로 주목받았습니다.
Well played, Skipper. Well done. Congratulations coming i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s, Sonny. Yes, Sonny.
Sonny, what was the key today?
Three points.
<laughs> Simple as that.
Yeah, simple as that. And uh, try to show our football that we are missing a little bit something, and the intensity and uh, the joy and the hard works. And I think that was all, that was all keywords. And uh, today I think we showed really, really good character, especially when we, when we go one nil down, but we show really good character and good performance for me.
Patience needed as well.
Um, yeah, definitely. I would say, I would say because uh, first half the, they were sitting back, and uh, the way they play was uh, their, their plan, and which was uh, until early second half uh, works uh, fantastic for them. But we wanna stay calm. Uh, just, what we needed was just one chance, clear chances. That's what Timo did in the equalizer, and uh, yeah, we're very happy.
Special for Timo, isn't it, to get that goal?
Oh yeah, very, very happy for him. Uh, he worked hard. Uh, Timo working really hard, and I wish him score in the first half, make it the, the game a little bit easier. <laughs> And then, uh, but yeah, it was very happy score, first goal for Spurs, and yeah, well, well deserved it. And I hope uh, many more to come.
Sonny, you know what, how that feels to score your first goal for Spurs. Funny enough, against Palace. What will that mean to Timo? I mean, that that just takes lifts something off his shoulders, doesn't it? He's been playing ever so well, Sonny, hasn't he?
Yeah, uh, yeah. I, I hope so that he lives uh, Little bit is, um, what you say, can I?
Especially after the one in the first half, though, you're right, because a little bit of pressure after that, isn't it?
Yeah, when you when you're missing a big chance like that, you feel like, oh, it's the world is against me. But yeah, Timo stepped up fantastic until he didn't give up, and then he played fantastic for me. And then look, I mean, everybody's very happy. I hope Timo enjoying that goal that, uh, help, can help the uh, team a little bit more, lifting up a little bit. And, uh, I think everybody's happy for him. So yeah, but as I said before, Timo should never celebrate for this goal because the fans and the players are expecting more from him. So I hope he continue to work hard and to help the team.
Just staying with that goal, Sonny. Brennan, Brennan starts it, or he wins the ball back here, and he goes through two tackles before crossing it. I mean, yeah, strong man, but an impact, an impact.
Strong man, huh? <laughs>
That's what you want, isn't it, Sonny?
Uh, yeah, that's what we need. And then especially the way we play, we wanna play high, high intensity, and then especially who's coming from the bench and make has to make an impact like, uh, Brennan did and today. And yeah, Brennan did a two amazing assists, uh, and, uh, you know, it's just kind of the, I like this guy. I like, I love this guy, and then I just wanna help him as, as much as I can. And even when we start the game, I just tell him, just make sure you're ready. You're gonna make dif-, uh, different, you know, you're gonna make, when you come on, you're gonna make a difference. So that's what we need. And then Brennan did a fantastic job, and I um, just wanna give a big, big hug. And the goals, obviously he's missing, but I'm definitely sure that the goal, the goal when he works for the team, and then the, the, the way he works like this, and the goal will come automatically. I'm hundred percent sure.
Sonny, can you talk to us about your mindset when you threw one-on-one like that? Are you quite calm when running through one-on-one on a goalkeeper?
It look, it look calm, but I'm nervous a little bit.
It does, yeah.
<laughs>
Hey, you ran, you ran, you ran through, Sonny. I, I swear to you, you ran through, and I said, Sonny won't miss this.
Uh, yeah, that's a good compliment, to be honest.
Yeah, very good compliment.
Uh, yeah, I, to be honest, I was a little bit tired because I had to make, uh, almost, uh, fifty meters runs.
<laughs>
Uh, but I just wanna make a settle well, make a good contact in front of him that he can't touch me, you know. Then if soon as he touch me, he get a red card, and then we are having a benefit for this game. But as a, as a in front of goal, when I'm one v one with the keeper, I try to stay calm as possible, not get excited too much, because when you get excited, and, uh, most of times you are missing the ball, so you don't you don't hit it well as, as you expect. So I want to stay calm as possible and try to hit the bottom of the corner, which is I did today. And then I was very, very happy, happy to score again since when I come back from the Asian Cup, and, uh, seeing celebrating the fans is, uh, is make me even more happier.
You've worked so hard over this last two weeks. The training's looked incredibly intense. You've now got now got eight days un, until the next one.
Yeah.
Do you reckon they'll let you have a little bit of downtime, or is it straight back into the hard work?
Yeah, straight, straight, uh, straight back and then, uh, straight back to, to work again, because, uh,
<laughs> We'll let you go, Sonny. You're never gonna be able to get, never gonna be able to get an answer
Uh, uh,
Hey,
out.
yeah.
Sonny, that's for us, not for you.
Yeah.
Oh, I'm sorry. I was celebrating too early. I was so excited.
Well, look, congratulations.
So, no, yeah.
Well done. Brilliant today and a wonderful goal.
Thank you very much. Uh, thank you very much.
Well done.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의 놀라운 활약과 이에 대한 전문가들의 평가, 팬들의 환호까지 보고서 국내 팬들은 앞서 치른 경기에서 십 분도 채 뛰지 못한 이강인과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이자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의 유형이라고 했습니다. 축구팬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이번 시즌 행복축구를 계속해 나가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